할렐루야. 목요일 새벽 예배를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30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30장입니다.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지는 해 비긴 못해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5장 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75쪽에 있습니다. 욥기 15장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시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놀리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니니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 스스로 아느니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한 것은 허무한 것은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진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진 같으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입견 대 정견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느끼고 체험하는, 경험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바라는 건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살다 보면 우리는 이렇게 선입견이라는 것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이 선입견이란 어떤 대상이나 상황에 대해 경험하거나 충분히 알기도 전에 미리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것을 선입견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이 어린 아이들을 보면서 이럴 때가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무엇을 알겠어? 어린이보다는 부모님에게 물어봐야지. 우리는 한편으로는 어린아이를 보며 어린이의 생각이나 이야기를 묻기도 전에 우리 스스로가 먼저 선입견을 가지며 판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뿐일까요? 우리는 이 캐나다에서 이 몇몇의 인종들을 보면서 그 나라 사람들은 원래 그래, 또 어떤 나라 사람들은 매너가 좋아, 이런 등 우리 몇몇 인종에 대한 우리만의 선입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선입견이 우리 생각 안에 조금씩 자리를 잡게 되면 우리의 삶에 어느 정도 이 선입견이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계속해서 자신의 선입견을 가지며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엘리바스라는 사람입니다. 엘리바스는 이 욥기 4장에서 욥에게 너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문장만 들었을 때는 너무나도 훌륭한 조언 같지만 사실 이 엘리바스는 한 가지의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난받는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야 라는 그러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선입견으로 말미암아 엘리바스는 어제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더 강하게 욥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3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하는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엘리바스의 말에 이 욥이 변론을 하자 엘리바스는 다시 욥의 말이 무익한 말이라고 말합니다. 즉 욥은 계속해서 자신은 죄를 짓지 않았는데 고난이 왔음을 말하였습니다. 저는 이전에 이 욥기 7장을 설교하면서 때론 좋은 사람에게 불행한 일이 찾아올 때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 욥의 고통은 그냥 생긴 고난이지 욥의 죄 때문에 생긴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 엘리바스는 그런 말을 하는 너의 입술 자체, 그 말 자체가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이 욥의 죄로부터 왔다고 받았고, 이렇게 강한 선입견을 가지며 욥에게 너와 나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선입견을 가지며 이 엘리바스는 욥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 같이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이제 엘리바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가 이 땅에서 제일 먼저 태어난 사람이냐? 너가 지혜를 알면 얼마나 알겠느냐? 이전부터 이 조상들의 전통이 있는데 왜 그러한 전통을 무시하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이 옛사람들, 즉 선조들은 분명히 죄가 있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온다라고 이 후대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너는 왜 그러한 전통과 지혜를 무시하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이 철저히 선조들의 가르침을 배워왔듯이 욥이 죄인이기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놀란 것은 이제 엘리바스는 욥에 대해서 진심 어린 조언을 하지 않고 오히려 욥이 교만하다고 말하고 있으며 욥의 고통은 당연하다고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엘리바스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엘리바스는 왜 이런 상황까지 이루어졌을까요?
처음에 이 엘리바스는 욥을 생각하며 진심 어린 조언과 위로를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 그가 가진 선입견을 가지며 욥에게 조언을 하다 보니 욥에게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을 뿐더러 오히려 욥이 문제가 있고 죄인임을 정죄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엘리바스는 욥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다 같이 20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햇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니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엘리바스는 악인의 최후는 결국 멸망이라고 말하며 욥이 회개하지 않으면, 욥이 자신의 잘못의 죄를 씻지 않으면 멸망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엘리바스는 이미 욥이 죄인임을 말하고 있으며 하루빨리 이 고통을 이기기 위해서는 회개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욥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욥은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요? 중요한 것은 욥은 자신의 잘못한 것도 알지 못하는데 도대체 무슨 죄를 회개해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결국 엘리바스의 말은 결국 욥에게 더 많은 아픔과 고통을 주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선입견 대 정견입니다. 우리가 오늘 깨달아야 할 것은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위로와 조언을 하려고 해도 잘못된 방향과 해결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선입견이 아닌 어떤 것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단어이지만 이 정견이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정견이란 바르게 본다라는 뜻입니다. 즉 올바르고 기준이 명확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만 정확하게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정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견이라는 말은 불교 용어입니다. 하지만 우리 기독교인의 삶에도 이러한 정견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정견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야만 우리는 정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사람을 판단해서도 안 되고 선입견을 가지고 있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때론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게 되면 우리 또한 그 사람과 그 환경을 제대로 볼 수 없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예수님의 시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만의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으며 예수님은 절대로 구원자가 아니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들의 전통과 그들의 방식에 따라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으며 결국 이 예수님이 바로 옆에 있어도 그들은 구원받지 못한 삶을 살게 됩니다. 즉 우리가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으면 설령 오늘 예수님이 우리 옆에 있어도 우리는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며 예수님의 일하심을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부터 정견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정견을 알기 위해서는 올바른 생각과 시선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며 이 성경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실수를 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기준으로 주변 사람들을 죄인임을 구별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의 인간의 법, 잘못된 행동을 하기 때문에 교도소에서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우리의 선입견을 가지고 그 사람들이 출소를 하여도 그렇게 죄인처럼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하나님은 이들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우리가 보았을 때는 분명히 죄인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또한 죄인이라고 선입견을 가지고 계실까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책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기준에서는 저 사람은 천국에 가면 안 된다 라는 선입견을 가지고는 있지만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있으며 모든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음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 우리가 가져야 할 정견이자 이것이 바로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능력과 힘으로 이 세상을 살겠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과 기준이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된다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구별하며 살겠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선입견이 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지식으로 이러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으며 사람과 사물을 볼 때 상당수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방법으로 볼 때는 틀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견이라 생각하고 바라보며 그 말씀을 봤을 때, 세상을 바라볼 때 그 말씀은 절대로 틀릴 수가 없으며 언제나 정답만을 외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부터 제대로 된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제대로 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엘리바스는 모든 고난이 죄인이기 때문에 온다라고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죄인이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것이며 죄인이기 때문에 욥의 고난이 찾아왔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엘리바스의 조언은 조언이 될 수도 없을 뿐더러 욥에 대해 저주와 정죄로 끝나게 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부터 잘못된 선입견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정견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올바른 정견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때 우리가 하는 모든 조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으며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과 행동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정견은 하나님이 함께 했을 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내 기준대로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기준대로 사람을 정죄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견을 가지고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이 보는 세상을 우리도 따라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 문장으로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잘못된 선입견이 아닌 올바른 정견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잘못된 선입견이 아닌 올바른 정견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찬송가 546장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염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우리의 지식과 환경만 믿으며 선입견을 가지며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때론 우리가 우리의 시선으로 선입견을 가지며 주변을 정죄하고 원망과 불평을 하고 정죄를 하며 살아왔음에 회개합니다. 우리가 타인을 바라볼 때 우리의 선입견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가족과 주변의 이웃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인 정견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각 가정과 교회가 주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이라면 반드시 회복될 수 있다, 하나님이라면 반드시 계획이 있으심을 깨닫고 나가는 그런 가정, 그런 나라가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